아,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내일이 2022년도 수능. 우와. 물론 제 유튜브 주 연령층이 다 수능은 <laughs> 본 나이대 분들이 많으시지만, 네, 그래도 혹시나 수능을 치시는 분들께 그래도 응원은 해드려야지. 제가 원래는 커뮤니티에 글을 쓰려고 했는데, 네, 바보새가 글재주가 없어가지고 그냥 열심히 그림 그리고 그냥, 네, 방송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열심히 그렸어요. 자, 어쨌든 네, 수험생분들 너무 떨지 마시고 어차피 본인이 노력한 만큼 나올 거예요. 본인이 공부 안 했으면.
기린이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아빠가 이런 걸 신경 쓸 줄 몰랐네. 나도 내일 수능 봐. 아빠 잘 보도록 노력할게.
그래요. 수능 잘 보고 좋은 결과 딱, 좋은 대학교 딱, 좋은 회사 딱, 이제 더 많은 후원을. 마지막 말은 진담이고 어쨌든 그래요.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내일 열심히. 근데 이게 본인이 잘 공부했는데 막상 가서 떨려가지고 제 실력을 못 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떨지 말고 내일 수능이니까 오늘도 너무 늦게 자지 말고 일찍 자가지고, 네, 페이스 조절 딱 해서 컨디션 조절 딱, 좋은 결과 딱.
아이고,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엄청 떨리겠지? 엄청 떨리실 거야. 저도 여러분들만큼은 아니지만 저도 떨려요. 제 아는 지인의 사촌의 할아버지 되시는 분의 노인정 친구분의 손주분께서 내일 수능을 치신다 하셔가지고 많이 떨리네요. 그 당사자들보단 덜 떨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면 남이냐고요? 맞아요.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이제 많이 떨리실 거란 그 소리지. 아이고. 뭔가 글로 좀 뭐 이렇게 쓰려고 했지만 말로 전달하는 게 저한테도 편하고 무슨 응원을 해줄지 모르겠다.
기린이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맞아. 근데 3년째 보는 거라 괜찮아지더라.
아, 3년째. 3년째? 그래요. 어쨌든 뭐가 중요하니. 본다는 게 중요하지. 아이고. 와, 근데 진짜 심장 터지겠다. 와. 뭔가 이렇게 응원을 해주는 입장에서도 진짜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니까. 오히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시험을 치면 잘 치지 않을까? 여러분 문제 한 번씩 더 읽어보고, 정답 웬만하면 나중 가서 검토 안 할 생각으로 하고 넘어가요. 나중 가서 검토하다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했다가 이제 나중에 결과 보면 틀린다고. 바보새님은 수능 때 어떠셨어요? 저는 수능 안 쳤는데요? 그래가지고 딱히 그냥 부담감만 느끼는 게 뭔지 알 것 같긴 함. 수능 도시락. 제가 제 친구들 수능 본다고 할 때도 응원 안 했는데 진짜 막 그 뭐지? 중독성 있는 노래 같은 거 보내고 되게 놀리기만 했던 것 같은데 누군가에게 이렇게 수능 본다 해가지고 응원해주는 건 제가 많이 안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제 친구들이었다면 지금 이렇게 수능 대박 기원 이런 거보다 수능 쪽박 기원 뭐 이런 거 했을 텐데 그래도 이제 수능만 치르면은 성인이잖아, 성인. 어? 이제 몇 달 뒤? 한 달 뒤? 두 달 뒤면 성인이잖아. 그러니까 뭔가 약간 성인 되기 전 통과 의례라 생각하세요. 그냥 편하게 그냥 마음 편히 치고 뭐 까짓 거 망해버리면 괜찮아. 뭐 망한다고 해도 여러분이 갈 대학은 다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대학을 굳이 뭐 안 갈 거면.
기린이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딴 생각 마시고 수능 공부 내용만 생각하세요. 그럼 긴장하고 말고 떠나서 잘 보실 겁니다.
그래요. 공부 내용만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한번 켜보세요. 잘 할 거야. 근데 또 이제 인생이란 생각대로 되는 법이 아니, 저 뭐야 이거 응원이야 뭐야. 어쨌든 그쵸. 항상 만일에 대비하라는 거지. 뭐든지 일단 최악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대비를 하면 됩니다. 대비 안 돼 있다가 뭔가 훅 들어오면은 망해버리거든. 아, 그래요. 혹시 내일 본인 수능 치러 간다. 본인 내일 수능을 치러 갑니다. 몇이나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다. 아, 가는 길 진짜. 아, 저 뒤에 캐릭터들이요? 아, 제가 열심히 그렸어요, 열심히. 아, 어떤 친구는 졸업하는 친구도 있고. 그건 도움이 안 되지, 지금. 그건 도움이 안 돼. 좀 도움 될 만한 이야기 좀 해보세요. 꿀팁 같은 거. 그러고 보니 바보새님은 나이가 알려져 있나요? 아니요, 저는 알려져 있죠. 한 살? 저거 오른쪽은 포기하면 편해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예요. 공부 열심히 하라고 제가 그림 한 땀 한 땀 이렇게 그렸단 말이에요. 뭘 포기하면 편해요. 아, 꿀팁? 일단 유튜브 거. 아, 맞는 말, 맞는 말. 그래서 오늘 그냥 원래대로라면 제 사악한 바보새의 악마 같은 생각으론 수험생분들 화이팅 한 다음에 오늘 구구덕 공방 뛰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 그건 너무 악마잖아. 그리고 제정신이 박힌 친구들이라면은 그치, 그렇게 안 하겠지? 안 보겠지? 그래요. 야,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계속 시험 생각만 하면 더 머리 아프고 긴장되고 할 테니까 시험이 끝난 뒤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제 수험표도 있겠다. 응? 막 영화 보러 친구들이랑 같이 영화 보러 가거나 놀이동산을 가거나 뭐 이렇게 좀 재수하면 365로 늘어나나요? 어우, 꿀팁이네. 그래요, 여러분 정 안 되겠으면 그냥 재수하세요. 아, 뭔 재수야. 이왕이면 한 번에 빡빡빡 가는 게 좋긴 한데 혹시나 오늘은 구구닥 안 하시나요? 내일이 수능인데 오늘 구구닥 하라고요? 내가 보는 건 아니지만 너무 얄밉잖아. 너무 얄미울걸? 그래. 오늘 하루 구구덕 방송 본다고 성적 바뀔 사람이면 이미 가망이 없는 것 같아. 맞긴 해. 저도 그런 그거예요. 애초 당시 시험이란 건 평소 실력대로 치는 거지. 준비 안 했으면 어차피 시험 성적은 그냥. 아니야, 그래도 오늘만큼은 여러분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는 거니까 뭐 이행시라도 한번 해볼까요? 뭐가 좋을까? 수능이니까 수능? 수능, 수능, 수능. 수능이라. 수능 성적은 능, 능지, 순. 아, 어둡다. 농담이고. 근데 님들 현실적으로 자 생각을 해봅시다. 어차피 수능을 진짜 신경 쓰고 한 친구들은 잘 봐. 근데 이제 약간 유난 떨고 되게 뭔가 이제 아! 내일 수능! 이렇게 막 뭔가 좀 되게 부산스러운 친구들은 아직 그 본인이 부담 느낄 정도로밖에 공부를 안 했다는 거야. 진짜 공부 딱 준비가 돼 있으면은 그게 떨릴까? 네, 무조건 떨려요. 공부한 사람도 떨리고 안 한 사람도 떨리는 게 수능인데. 애초에 여기서 놀고 있는 시점에서 수능은 망해. 아, 하이, 그런 소리. 어허. 내일 수능인데 이걸 왜 보고 있어요. 안 되겠다. 제가 천기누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정 좀 그래야 하니까. 자, 수능. 예. 객관식 답 불러드릴게요. 틀릴 수도 있어요. 맞을 수 있는 확률은 0%에서 100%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운이 좋으면 한두 개 맞을 수 있고.
자, 잘 듣고 여러분이 혹시나 막히는 문제가 나오면 그때 바보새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모르는 거 나온다. 모르는 거 나오면 일단 2번으로 찍으세요. 그리고 그 OMR 카드 이렇게 총 이렇게 어떻게 되어 있냐? 총 약간 따져서 보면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에서 4칸 있나? 자, 만약에 첫 번째 칸에서 헷갈리는 문제가 나오면 2번으로 찍고, 두 번째 칸에서 헷갈리는 그 문제가 나오면 4번으로 찍고, 세 번째 칸에서 헷갈리는 문제 나오면 1번으로 찍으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0%에서 100% 확률로 잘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거. 모르면 3, 진짜 모르면 5. 아, 3, 5. 옛날 거지, 옛날 거. 공방 가서 구구덕하는 고3 훈계해주는 셈 치고 구구덕하면 될 것 같아. 바보새님 내년에도 수능 응원해주세요. 아! 내년에도 또? 내년에 지금 미리 듣고 가요. 내년에 보시는 친구들도 잘 볼 거야. 걱정 안 해도 돼. 내년까지 많이 남았잖아. 그때까지 준비 열심히 하면 내년에 굳이 뭐 2023년에 수능 볼 친구들도 아마 이 영상을 그때 가면 보지 않을까? 네, 미리 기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유, 수능 진짜 고생하겠네. 아, 그래도 여러분 좋은 거 있다. 수능 끝나면 수능 딱 끝난 날에 지스타잖아. 수능 날에. 수능 끝내고 딱 지스타 바로 달려. 가가지고 이제 그날에 이제 응모 같은 거 하면은 노트북 걸릴 수도 있다고. 레노버인가? 어쨌든 바로 그냥 그 수능 끝났을 때 그 에너지를 가지고 지스타에 가셔가지고 응모하세요. 노트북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수험표로 할인받을 거 왕창 받아 그냥. 어? 얼마나 좋아. 감독관도 응원해주세요. 실수하지 않길. 아, 감독관님? 감독관님에게 제가 능력을 이제 사우론의 눈 이런 걸 좀 부여해드리고 사륜안, 백안 이런 걸 좀 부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챈트.
감독관으로 그렇게, 아우, 야. 감독관님께 제가 배관 사륜안, 사우론의 눈 이런 거 이제 인챈트 해드림. 와, 진짜 대박이다. 감독관으로서 보고 있으면 기분이 어때요? 학생들이 열심히. 근데 딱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이 친구는, 야, 이 친구는 잘 나오겠다. 이 친구는 망했네? 이런 게 느껴지지 않나? 이야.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쫄려요? 감독관이 뭐 쫄릴 게 뭐가 있어. 가서 열심히 잘 감독하시고 마치고 나오면 되지. 수험생들보다 감독관님이 더 떨리는 거 아니야, 막? 달달달하면서 시험지 막 다 놓치고 막. 아, 기침한 막. 그치, 그치. 그런 거는 확실히. 확실히, 그치, 그치, 그치. 수능 안 보는 사람은 웁니다. 수능 안 보는 사람 왜 울어요? 웃어야지. 좋은 거 아니야? 여튼 두서가 좀 길어졌네요. 두서가 없네, 두서가 없어. 여튼 제가 이렇게 좀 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았지만 어쨌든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 수능 잘 치시고 그러시라고. 나는 안 침. 그리고 수능 잘 보고 재미나게 구구덕을 하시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홍보도 좀 하고. 얼마나 좋아. 바보새님 수능 볼 때 어땠어요? 저는 안 봤고 제 친구들 볼 때 저는 약간 개꿀잼이었죠. 일단 제 친구들 중에 공부 잘하는 애들과 공부 잘 안 하는 애들의 반응이 극과 극이었는데 진짜 되게 웃긴 건 공부 안 한 애들은 오히려 해방감에 와싸 이제 놀아야지고 공부한 애들은 아 내가 저걸 왜 틀렸지 하면서 우울 모드가 되더라고. 분명 안 한 애들이 우울해야 되는데 안 한 애들은 그냥 놀러 댕길 생각에 그렇게 행복해했고 공부를 좀 한 애들은 내가 거기서 왜 실수했지라고 이렇게 많이 하더라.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문제를 딱 보실 때 긴장감 막 떨려가지고 그렇게 그 상태로 치게 되면 끝나고 나서 분명 머릿속에 아, 몇 번 문제 다 이거였는데 아, 내가 그때 왜 그걸 이런 상황이 100%로 오니까 웬만하면은 떨지 마세요. 어차피 볼 시험.
학교 선생님 말하는데 기침할 때도 밖에서. 그치 그치. 이제 딱 뭔가 그렇게 <laughs> 이런 사람도 있겠다. 감독관님 중에서 공부를 진짜 잘하는 감독관님이 딱 보는데 너무 답답한 거야. 자꾸 다 보는 일마다 오답을 찍고 있어. 너무 답답한 마음에 이제 갑자기 감독 그거 하다 말고 학교 뒷산에 올라가서 3번 문제 답은 2번! 3번 문제 답은 2번! 이렇게 소리치시고 돌아오셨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체포돼요. 그러니까 안 들리게 이제 구덩이 파가지고 조용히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에이, 무슨 뭐 가가지고 그치. <laughs> 아, 근데 그렇게 해서 체포당하면 진짜 웃기겠다. 끌려나가는 와중에도 막, 아니 어떻게 저 문제를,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어우 어우 내 속 터져, 아유 그래, 아유 그래, 저 끌고 가세요 그냥, 어우 답답해 이러면서 이제 그것도 웃기긴 하겠다. 재미 죽겠다. 그래요. 뭐 이렇게 마지막으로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여튼 그래요. 자, 이제 이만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부해야지 여러분들. 예, 공부해야지. 그리고 이제 놀 분들은 예, 트위치 가서 놉시다. 이제 나머지 우리 고3 수능생 수험생분들은 이제 그 공부하시고 나머지 이제 시험 안 치는 분들은 놀러 갑시다. 바이. 네, 오늘 켜드릴게요.